어렸을 때부터 계속 여드름성 피부였거든요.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꼼꼼하게 보는 편이에요. 피부에 처음 닿았을 때 부담 없이 성분이 피부에 흡수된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놀랬어요. 정말 꾸준히 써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이것저것 안 써본 게 없어요. 그러다 이 체험단을 신청했어요. 저는 조금 빠른 변화가 일어났었던 것 같은데 가족들이 어, 피부가 많이 좋아졌네 라고 많이 얘기를 해주셨어가지고
여드름성 피부엔 칠 일 더마 솔루션? 실제로 체험하기 전까진 안 믿었어요. 그렇게 딱 칠 일이 지났는데 와,
스스로가 좋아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어요. 당연히 점점 트러블도 개선되었고
그리고 균일하지 않았던 피부 톤이 조금씩 개선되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.
저한테 딱 맞는 세럼을 찾아서 피부 걱정이 해결됐어요.
이렇게 만족한 제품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동안 피부로 고민했던 걸 다 보상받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정말 좋아요.